너가 바꾸고 싶은 모습이 있잖아. 그지? 게으름, 되게 쪼잔한 마음, 좀 찌질이 같은, 뭐 좀 이중적인 마인드 있잖아. 공부 마찬가지야. 좀 똑똑해지고 싶어. 친구 관계 되게 좋아지고 싶어. 이게 10대 때 장난 아니게 많아요. 20대 때도 꽤 많아요. 진짜 꽤 많아. 갈수록 줄어들지만 10대, 20대가 굉장히 많아. 이걸 한번 배워봐. 뭐냐면 모델이 있어야 돼요. 내가 원하는 그 이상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 사람의 그 모델이 있어야 돼. 친구 중에 친구 관계가 되게 좋고요. 혹은 되게 부지런하고요. 그쵸? 돈도 되게 잘 쓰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잘 쓰고 마음에 여유가 있고 잘 웃는 애가 있고, 그지? 그죠? 뭐 이중적이지 않고 항상 일관된 것 같고 투명한 것 같고 공부도 잘하고 이런 친구도 있잖아. 그런 모습이 부러운 모델이 있잖아. 자, 처음에 단계 이런 것 같아. 모델을 따라해요. 모델을 따라해. 초등학교 때야. 초등학교 3학년 때인데 1등이 이름이 이건웅이라는 애가 있었어. 건웅이. 얘는요, 굉장히 웃는 모습이 예뻐. 남자인데 이빨이 여기까지 쫙 보이면서 정말 예뻐. 아니, 딱 봐도 기분 좋게 생긴 애들 있잖아. 성격도 좋아. 인간관계도 좋아요. 그래갖고 또 공부도 1등이야. 그지? 운동도 잘해. 얘는 야구를 되게 좋아했어. 축구도 잘하고 야구도 잘하고 되게 좋아. 너무 멋있어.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그렇게 야구 모자나 야구 유니폼 같은 거 입고 다니는 애가 왜 이렇게 멋있었는지 몰라. 얘는 되게 항상 너무 멋있어. 2등이 누구냐면 박미정이라는 애야. 근데 얼마나 멋있었으면 이름을 다 기억하겠니? 얘는 키도 크고 되게 예뻐. 딱 봐도 되게 스마트한 느낌의 여자애야. 되게 되게 공부를 잘하고 똑똑했던 여자애야. 친하진 않았어. 자, 3등이 누구냐면 박이선이라는 애예요. <laughs> 얘는 항상 약간 패션이 저런 패션이고요. 약간 누더기 패션인데 얘가 또 잘생겼어. 잘생겼고요. 성격도 좋고 공부도 잘해요. 근데 얘가 얘 옆에 항상 붙어 다녀. 얘가 짱인 거죠. 성격이 좋아. 그렇죠. 짱인 거야. 근데 난 내가 봤을 땐 얘가 더 잘생기고 얘가 키가 좀 더 크고 얘를 좀 호위해주는 느낌이야. 아, 너무 좋아. 얘는 얘가 너무 부러웠어. 특히 얘가 너무 부러웠고 얘 넘사벽이야. 너무 얘가 되고 싶은 거지. 1학기 때 얘를 겪고 나서 이제 여름방학 때부터 선생님이 옆에 이웃집 아줌마한테 가서 공부를 시작하게 됐어. 엄마가 그냥 과외 비슷한 걸 붙여줬어. 초등학생이 뭘 알겠니, 그지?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치? 열심히 공부를 했죠. 가서 시키는 대로 그냥을 했어요. 얘가 너무 되고 싶어서 얘처럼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 어떻게 공부하는지 몰라. 친구가 초등학생이 어떻게 공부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지? 모르지. 그냥 얘 같은 마인드, 나는 건웅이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만 했고요. 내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따라하기잖아. 그지? 그래서 건웅이가 급식 식판을 들고 받아요. 초등학교 때 우유 있잖아? 우유 식판에 올려놓고 밥 푸고 멸치 푸고 뭐 하고 맛있는 음식은 누가 급식 배식을 해줘요. 국이랑 뭐는요. 국은 흘리니까 얘는 맛있게 다 가져가니까. 그죠? 배식을 해줘. 이 세 개를 푸는데 내가 옆에서 <laughs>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건웅이가 있고 내가 여기 있어. 이렇게 보는 거지. 보고 밥을 이렇게 퍼. 멸치를 이렇게 퍼. 내가 기억나는 건 밥과 멸치야. 그냥 김치랑 소세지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얘가 푸고 지나가면 나도 똑같은 만큼 푸고 지나가요. 난 얘보다 등치도 훨씬 큰데 밥을 똑같이 먹었어. 그리고 자리에 앉아서 얘가 여기서 먹어. 내가 기억나는 장면이 이거야. 얘가 여기서 먹고 내가 이쪽에서 먹어. 좀 멀어. 한 세네 칸 차이가 나. 얘가 밥을 먹으면 나도 밥을 먹어요. 얘가 멸치를 푸면 나도 멸치를 퍼요. 얘가 김치를 먹으면 나도 김치를 먹어요. 그 비슷한 시기에 일어나서 식판 버려요. 아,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그냥 얘를 따라하고 싶었어. 너무 순수했죠. 그렇게 2학기 기간이 지나갔어. 2학기 내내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건웅이처럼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갖고 그냥 열심히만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laughs> 2학기 중간고사인지 기말고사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처음이 됐어. 초등학교 3학년 때 선생님이 반의 등수를 불러요. 내가 3등부터 불러요. 3등 그랬어요. 3등 그랬더니 이건웅이야. 뭐? 건웅이가 3등인 거야. 얘는 그냥 독보적으로 그냥 내 머릿속에 1, 2, 3등인데 건웅이가 3등인 거야. 너무 어이가 없는 거지. 아, 그래서 박미정이랑 박희선이 일을 저질렀구나. 2등을 불렀는데 2등이 박미정인 거야. 와, 박희선 역시 이제 네가 왕자에 등극했구나. 근데 얘가 더 되게 잘생겼단 말이야. 더 잘 키도 크고, 아니 얘가 잘생겼는데 키도 크고 내가 뭐가 실루엣이 멋있었어. 얘는 축구를 진짜 잘하더라고. 야구를 잘하니까. 축구가 짱이잖아, 초등학교 때. 그치? 나는 공기놀이 잘했어. 공기. 공기 하는 거 있잖아. 들어가는 거 공기 잘했고. 근데 이제 1등을 딱 부르는데 여기서 김혜원을 부르는 거야. 에이가 아니야, 진짜야. 그럼 내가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너네 그 초등학교 때 처음으로 처음 잘 봤다거나 생각지 않았던 등수를 받은 기억들이 있지 않니? 생각지 않은 상을 받았을 때 있지 않니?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근데 그때는 항상 그렇다? 전혀 예상을 못했어. 그 다음에 항상 여기가 뭐 있냐면 이 기간이 그냥 얘가 뭔가 되게 반복을 많이 하고 있는 느낌이야. 그냥 한 거야. 이게 좀 지나가다가 상을 타는 거야. 항상 요 패턴이다? 나는 건웅이가 되고 싶어서 그냥 열심히 공부했어. 아직도 기억나요. 조그만 식탁에 앉아갖고 그냥 같이 그냥 재미, 수놀이 하는 것처럼 재밌게 공부했어. 1등 할 거라는 건 상상을 안 해봤어요. 왜냐면 얘네는 귀족이고 나는 평민이야. 따라하다 보면 이게 되더라고. 자꾸 따라하다 보면 내가 변화를 해요. 나도 모르게. 그리고 두 번째 또 있어요. 저는 약간 중학교 때 2학년, 3학년 요때랑 대학교 때 요때를 비교하면 이게 불과 몇 년 지난 거냐? 한 10년이 안 지났지. 한 5년 남짓 지났지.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180도 가까이 변했어. 내 모든 모습이. 선생님은 살면서 계속 리즈를 찍어요. 선생님 지금이 살면서 제일 잘생긴 시기야. 내 인생에 가장 잘생긴 시기가 지금이라고.
중고등학교 때 사진 없어요. 다 찢어버렸어. <laughs> 너무 못생겼어. 정말 찌질하고 이중적이고 공부도 안 하고 게임만 하고 되게 치사하고 치졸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대학교 때로 넘어오는데 계속 이런 과정을 거쳐서 바꾸는 거야. 바꾸니까 멋있어. 자존감도 높고요. 그쵸? 일관되고 소신 있고. 그쵸? 뭔 얘기인지 알아요? 내가 생각해도 내가 너무나 이게 극명하게 달라요. 180도 가까이 완전 다른 사람처럼 변한다고. 처음엔 따라한다고. 두 번째 또 알려주고 싶은 건 뭐냐면 저질러야 돼. 내가 변하고 싶은 모습이 있으면 저질러야 된다. 예를 들어 오늘 아침에 진짜 가기 싫어. 몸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일어나면 그냥 가기 싫어서 아픈 것 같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 사람이. 지 머리가 괜히 찌뿌둥한 것 같고 그걸 아프다고 표현하고 엄마가 아파 그럼 좀 더 자 이렇게 하잖아. 근데 내가 이걸 지켜서 이번 방학 때 습관을 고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확실히 이렇게 생각을 하면 욕실 들어가 샤워기 틀어야 돼. 어, 추워 이러면서 이제 잠이 깨는 거야. 그렇게 그냥 저질러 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돌아가게 돼 있거든. 근데 그거보다 더 어떤 모습이 더 중요한 거 같냐면, 선생님은 예를 들어 예전에 돈에 되게 찌질했다 그랬지. 이게 돈에 대해서 되게 인색했어요. 지금 사는 동네가 그렇게 잘 사는 동네가 아니었다 보니까 우리 집도 이렇게 넉넉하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좀 찌질했어. 내가 꼭 1,000원을 뭔가 사주면 1,000원이 와야 되는데 1,000원이 잘 안 와. 그치? 보통 동네가 다 찌질한 동네에서 <laughs> 친구들끼리 다 서로 500원 받으면 300원만 사주거나 안 사주거나 그래. 그 너무 치졸하다는 거 알고 있었어. 그래서 그 모습이 너무 바꾸고 싶어서 제일 사주기 싫은 애 있지. 제일 치사한 애. 기회가 됐을 때 에라 모르겠다 그러고 사줬어. 되게 안 내켜. 아, 내가 사줘야 된다는 거 아는데 졸라 사주기 싫은 거야. 저 새끼는. <laughs> 그때 어떻게? 아이 모르겠다 그러고 사줘. 아이 그냥 저질러. 무슨 얘기인지 알아? 저질러. 사주고 나면 그때부터 내가 상황이 변하는 거야. 얘한테 사줬지. 그럼 이제 다음에 친한 친구를 사줄 기회가 있어. 원래 친한 친구한테도 안 사줬지만 나중엔 걔는 볼 때 내가 걔도 사줬는데 못 사주겠어. 그러면서 사줘요. 사람이 변하더라고. 야, 그다음부터 이게 되게 급속도로 변하더라고. 한 두 번, 세 번 가니까. 이 경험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진짜 중요한 건 일단 모델을 잡고 훌륭한 모델을 잡고 따라해. 그게 친구일 수도 있고 선생님일 수도 있어. 당장에. 선생님의 어떤 모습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나라 위인들의 모습일 수도 있고 저기 스티븐 잡스일 수도 있고 그렇거든? 따라해. 책을 읽는 거는 이런 부분에서 좋은 것 같아 또. 그 다음에 저질러요. 에라 모르겠다. 그리고 약간 안 내킨단 말이야. 내 모습에 갇혀 있으면. 굴레를 벗어나려면 저질러요.